안녕하십니까. 저는 어제 미대사관 앞에 찾아가서 연합훈련 중단, 분담금 인상 철회, 경제 침탈, 주권 침해를 중단하라고 외쳤던 대학생입니다. 어, 국민분들의 정말 많은 탄원서 작성 덕분에 이렇게 일찍 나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늘 존경하는 마음입니다. 저희가 어제 미대사관에 도착했을 때 광화문을 앞에 두고 성조기, 큰 성조기를 펄럭이면서 있는 미대사관의 모습이 너무나도 탐욕스러워 보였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고열을 빨아먹기 위해서 수백조를 강탈해 가려고 하는 그런 미국의 모습에 너무나도 분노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화가 나는 것은 연합훈련을 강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감히 누구 좋으라고 이 땅에서 전쟁 연습을 강행한단 말입니까? 군대의 일 번 목적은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하는 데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감히 남의 나라 군대가 들어와서 이 땅에서 전쟁 연습을 한다고 하는데 주권자로서 이 나라의 대학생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러 미대사관 앞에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찾아가자마자 대학생들을 이 경찰들은 폭력적으로 이격시키고 연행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이 우리나라를 식민지 취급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그에 맞서서 당당하게 이야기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식민지 노릇을 자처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나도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미대사관 앞에서 자주의 촛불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십이월, 아니 삼 년 전 윤석열 정권이 들어섰을 때부터 이 민주주의를 향한 열망을 우리 국민들의 촛불로서 계속해서 지켜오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 강추위에도 무더위 속에도 우리 국민들은 꿋꿋이 촛불을 들며 광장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런 국민들 덕분에 우리 대학생들은 더 열심히, 더 가열차게 투쟁할 수 있었습니다. 늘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들 따라서 저희 대학생들도 끝까지 자주를 위해서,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해서, 전쟁 위협을 받지 않아도 되는 그런 하나된 통일된 한반도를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